네, 2일자 말씀 함께 교독하겠습니다. 저부터 읽겠습니다. 참빛 곧 세상에 와서 각 사람에게 비추는 빛이 있었나니 그가 세상에 계셨으며
세상은 그로 말미암아 지은 바 되었으되 세상이 그를 알지 못하였고
자기 땅에 오매 자기 백성이 영접하지 아니하였으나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으니
이는 혈통으로나 육정으로나 사람의 뜻으로 나지 아니하고 오직 하나님께로부터 난 자들이니라.
말씀이 육신이 되어 우리 가운데 거하심에 우리가 그의 영광을 보니 아버지의 독생자의 영광이요 은혜와 진리가 충만하더라.
요한이 그에 대하여 증언하여 외쳐 이르되 내가 전에 말하기를 내 뒤에 오시는 이가 나보다 앞선 것은 나보다 먼저 계심이라 한 것이 이 사람을 가리킴이라 하니라.
우리가 다 그의 충만한 데서 받으니 은혜 위에 은혜로라.
율법은 모세로 말미암아 주어진 것이요 은혜와 진리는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온 것이라. 본래 하나님을 본 사람이 없으되 아버지 품속에 있는 독생하신 하나님이 나타내셨느니라. 아멘. 네, 오늘 우리 이제 1월 이제 2025년 첫 해는 우리 요한복음 말씀으로 우리가 생명의 삶 큐티 말씀을 함께 묵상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잘 알다시피 요한복음은 당시 헬라 문화권, 헬라적 세계관에서 살아가고 있었던 그 헬라 사람들을 위해 쓴 복음서죠. 이 공관복음, 이 복음서 이제 사복음서가 있죠. 마태, 마가, 누가, 요한복음. 사실은 예수 그리스도의 공생애 사역, 특별히 십자가의 죽음과 부활의 사건에 대한 네 가지 관점이 이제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똑같은 일, 똑같은 사건을 다른 각도, 또 다른 관점에서 또 어떤 다른 독자를 위해서 기록이 된 책이죠. 요한복음은 특별히 하늘에서 이 땅을 바라보는 관점입니다. 마태복음 같은 경우는 이제 사람으로 오신 하나님, 그렇죠? 특별히 유대인들, 아브라함의 후손인 율법주의적 세계관을 가지고 살아가던 유대인들에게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증언하고 설명해주기 위해 쓰여진 책이죠. 그래서 마태복음은 아브라함의 족보로 시작을 합니다. 그래서 이 아브라함의 족보로 말미암아 예수 그리스도가 이 땅에 오신 것을 설명함으로써 이 복음의 구약 성경의 이제 복음을 이제 신약적으로 유대인들에게 설명하고 있는 책이 이제 마태복음이라고 한다면, 요한복음은 이제 헬라 문화권에 살아가고 있었던 사람들. 헬라 문화권은 우리가 잘 알다시피 플라토니즘, 그죠? 플라톤 철학 사상. 이 플라톤 철학과 사상 안에 이제 복음이 들어온 거예요. 이 헬라 문화권 안에 그리스도의 복음이 들어온 겁니다. 그래서 이 복음을 이제 플라톤적인, 어떻게 보면 헬라적인 그런 언어로 어떻게 보면 설명되어지고 있는 책이라고 볼 수 있는 게 이제 요한복음입니다. 이 플라톤 철학의 가장 핵심은 <clears throat> 이원론입니다. 성속의 이원론. 영적인 것은 거룩한 것이고 육적인 것은 더러운 것이고, 인간의 영혼은 거룩한 것이고 인간의 육체는 부정한 것이고, 그래서 인간이 거룩해지기 위해서는 끊임없이 영적인 것을 추구하는 것. 저 영의 세계에 진리가 있고 그 영의 세계에 만물을 지배하는 질서가 있기 때문에 그 영의 세계를 추구할 때 우리는 이 땅에서의 질서를 이룩할 수 있고 참된 그런 행복한 삶을 누릴 수 있다라고 하는 그 성속의 이원론, 이게 플라톤 철학의 아주 핵심이죠. 그렇기 때문에 당시 그 헬라 문화권 또는 헬라 세계권 안에서 살아가고 있었던 그 헬라 사람들에게 하나님이 육신으로 오셨다라는 것을 설명한다라는 것은, 이것은 상당히 어려운 일이죠. 어떻게 하나님이 육체가 되냐? 아니 어떻게 그 거룩하신 영이, 아니 어떻게 그 더럽고 불결하고 부족한 육체의 옷을 입고 이 땅에 오냐? 어떻게 그것이 하나가 될 수 있느냐? 이제 그것을 어떻게 보면 설명하기 위한 그런 어떤 목적을 담고 있는 책이 또 요한복음이라고도 우리가 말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요한복음은 하늘에서부터 이 땅으로 내려오신 로고스, 그렇죠? 진리, 질서, 말씀에 대한 이야기로 시작을 하죠. 우리가 어저께 이제 1월 1일 말씀, 여러분 큐티하신 분들도 계시겠지만 이렇게 시작하면 태초에 말씀이 계시니라, 로고스가 계시니라. 저 영의 세계, 저 하늘에 진리가 계시니라, 이렇게 시작하는 거죠. 근데 그 진리가 하나님과 함께 계셨으니 이 말씀은 곧 하나님이시라. 그가 태초에 하나님과 함께 계셨고 이 땅에 존재하는 모든 만물이 그 로고스, 그 진리, 그 말씀으로 말미암아 존재하게 된 것이니 지은 것이 하나도 그가 없이는 된 것이 없느니라.
그 안에 생명이 있었으니 이 생명은 사람들의 빛이라. 바로 그 말씀 안에 생명이 있다. 왜냐하면 이 땅, 이 모든 만물이, 이 세상에 존재하는 모든 것들은 바로 그분으로 말미암아 지은 바 되어진 것이기 때문에 이 땅을 살아가는 우리 모두의 생명은 그분 안에 있다. 그분 안에 이 어두움을 비출 수 있는 빛이 있다 얘기하는 겁니다. 이것이 분리되어서는 안 된다. 빛이 어둠에 비추되, 하늘에 있는 빛이 이 땅의 어둠에 비추되 어둠이 깨닫지 못하더라. 하나님께로부터 보내심을 받은 사람이 있으니 그의 이름은 요한이라. 바로 그 빛을 증언하기 위해 하나님으로부터 사명을 받고 보냄을 받은 사람이 있었는데 그 사람이 바로 세례 요한입니다. 그가 증언하러 왔으니 곧 빛에 대하여 증언하고 모든 사람이 자기로 말미암아 믿게 하려 함이라. 자, 이 세례 요한의 사명은 바로 이 빛, 이 모든 만물을 존재하게 하신 태초부터 계신 하나님의 본체이신 그 진리, 로고스, 그 말씀, 그 말씀 안에 있는 생명과 빛을 이 땅에 있는 사람들에게 증언하기 위해서 부름을 받은 사람들이에요. 사람이에요. 물론 그는 빛 자체는 아닙니다. 빛에 대하여 증언하기 위해 부름을 받은 존재였습니다. 그와 같은 세례 요한에 대한 소개를 하면서 어저께 본문 말씀은 마무리됩니다. 그리고 다시 어떻게 보면 오늘 본문은 어저께 그 1장 1절부터 8절까지의 말씀을 다시 한번 반복하는 말씀입니다. 참빛, 오늘 이렇게 시작하죠. 곧 세상에 와서 각 사람에게 비추는 빛이 있었나니 그가 세상에 계셨으며 세상은 그로 말미암아 지은 바 되었으되 세상이 그를 알지 못하였고 자기 땅에 오매 자기 백성이 영접하지 아니하였으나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으니 이는 혈통으로나 육정으로나 사람의 뜻으로 나지 아니하고 오직 하나님께로부터 난 자들이니라. 참빛, 우리가 보고 있는 이 빛들은 빛이 창조한 빛이고요. 이 땅을 비추는 이 빛을 창조한 참빛이 계시는데 그 참빛이 사람의 모양으로 이 땅에 오셔서 지금 사람들 앞에서 비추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사도 바울이 다메섹 도상을 걷다가 정오에 저 하늘에 뜬 빛이 아닌 다른 빛, 그 빛을 보고는 눈이 멀어버린 겁니다.
바로 그 빛을 이야기하고 있는 겁니다. 그분이 세상에 오셨다는 거예요. 이 어두운 세상에, 이 얼어붙은 세상에, 이 죽음과 사망의 저주 아래 있는 이 세상에 그 빛이 비추어졌다는 거예요. 이게 복음입니다, 여러분. 오늘 저는 이 빛이 우리들의 심령에 비추어지게 되기를 축복합니다. 우리의 가정에, 우리의 교회에, 이 나라와 이 민족에 주님이 참 빛이 비추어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게 복음이에요, 복음. 그러나 이 세상은 그 빛을 알아보지를 못했어요. 왜냐하면 목수의 모습이고, 젊은 청년의 모습이고, 나사렛의 모습이고, 나사렛 사람의 촌뜨기 모습이고, 마리아의 아들의 모습이요, 요셉의 아들의 모습이요, 예수의 형제들의 형 또는 동생의 모습이니까 사람들이 알아보지를 못했어요. 그래서 그 알아보지 못하는 그 예수 그리스도를 사람들로 하여금 알아보게 만들기 위해서 부름받은 자가 바로 세례 요한이었다라는 겁니다. 자, 그래서 이 빛이 참 빛이 오셨지만 사람들이 이 빛을 알아보지 못함으로 영접하지 않았어요. 이 빛이 비추어졌지만 그 빛을 받아들이지를 않았어요. 그러나 12절에 영접하는 자, 이 빛을 받아들이는 자, 이 참 빛을 자신의 마음과 심령 속에 받아들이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바로 이 예수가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며 만물이 이분으로 말미암아 지은 바 되었고 이분이야말로 모든 세상의 빛을 창조한 빛이요 이 땅에 존재하는 모든 생명을 창조한 참 생명이라는 사실을 받아들이는 자들마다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생명을 주셨다. 그것은 혈통으로나 육정으로 사람의 뜻으로 우리가 받을 수 있는 것이 아니요 오직 하나님으로부터 하나님의 은혜로 말미암아 받을 수 있는 생명이다. 그러므로 그걸 받아라. 그걸 받아라. 받아야 내 심령에, 내 삶에 비춰질 수 있다. 말씀이 육신이 되어 우리 가운데 거하심에 우리가 그의 영광을 보니 아버지의 독생자의 영광이요 은혜와 진리가 충만하더라. 말씀이 육신이 되었다. 말씀과 육신이 하나가 됐다. 하늘과 땅이 하나가 됐다. 하늘의 생명이 땅에 부어지게 되었다. 인간의 죄로 말미암아 단절되었던 하나님과 인간이 인간의 패역함과 교만함과 거역과 불순종으로 말미암아 분리되었고 단절되었던 하늘과 땅이 이제 육신으로 오신 그 하나님의 본체, 이 땅 가운데 빛으로 오신 그 하나님의 성육신으로 말미암아 우리 가운데 임하게 되었다는 것이죠. 그래서 말씀이 육신이 되어 이제 우리 가운데 거하심에 우리가 그의 영광을 보니, 하나님의 영광을 보니 아버지의 독생자의 영광이요 은혜와 진리가 충만하더라. 저는 이 말씀을 당시 헬라 사람들이 묵상을 할 때 아주 전율을 느꼈을 것 같아요. 와, 저 영의 세계를 어떻게 도달할 수 있을까? 나의 육을 죽임으로써, 내가 내 육을 침으로써, 내 육을 멸시하고 해하고 어떻게 해서든지 내 육을 죽임으로써 나는 저 영의 세계, 영의 로고스에 도달할 수 있다 라고 믿던 이 사람들에게 하나님이 우리에게 오신 거예요. 육을 입고. 물론 그것을 방해하고 차단하는 그 심리적인 그런 어떤 세계관적인 철학적인 사상이 그것을 가로막고 있었지만 사도 요한은 오늘 이 말씀들을 통해서 그것을 뚫고 이 땅에 오신 그 그리스도의 참빛을 설명함으로 이 진리를 받아들여라. 마음의 문을 열고 철학적인 사상적인 마음의 벽을 허물어 버리고 참 빛이 이 땅에 빛을 비추고 있으니 그 빛을 받아들여라. 그러면 하나님의 생명이 너에게 부어지게 될 것이다. 이것을 사도 요한이 계속해서 지금 말씀하고 있는 것이죠. 요한이 그에 대하여 증언하여 외쳐 이르되 내가 전에 말하기를 내 뒤에 오시는 이가 나보다 앞선 것은 나보다 먼저 계심이라 한 것이 이 사람을 가리킴이라 하니라. 이 사람, 그렇죠? 바로 예수 그리스도를 가리켜서 한 이야기다. 우리가 다 그의 충만한 데서 받으니 은혜 위에 은혜로라. 율법은 모세로 말미암아 주어진 것이요 은혜와 진리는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온 것이라. 본래 하나님을 본 사람이 없으되 아버지 품속에 있는 독생하신 하나님이 나타내셨느니라. 하나님은 영이시죠. 그래서 이 세상에서 하나님을 본 사람은 한 사람도 없습니다. 근데 그 하나님의 본체가 독생하신 하나님으로 우리 가운데 나타나셨다. 그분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시요, 우리는 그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이미 받은 충만한 은혜 위에 은혜를 받아 우리의 모든 차갑게 얼어붙은 마음들이 녹아지고 죽음과 사망의 땅에 생명이 소생하게 되고 성령의 생기가 불어와 이 땅에 또 우리의 삶에 새로운 하나님의 생명이 부어지게 된다. 그러므로 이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하라. 영접하는 자들마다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가 주어졌다. 이것을 사도 요한은 우리들에게 설명해주고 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 이름을 믿으시기를 축복합니다. 그 이름의 권능이 우리의 삶의 심령에 참 빛으로 비춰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것을 위해서 오늘 우리는 찬양하며 나가는 거예요. 우리가 그 예수님만을 높여드릴 때, 찬양할 때요, 우리의 심령에 빛이 비추어집니다. 저는 오늘 우리들의 차가워진 마음에 따뜻한 그리스도의 생명의 빛이 비추어지게 되기를 축복합니다. 그 빛이 우리의 모든 질병들을 치유하여 주시옵소서. 그 빛이 우리를 묶고 있는 모든 어둠과 절망의 영들을 내쫓아 주시옵소서. 주님, 이 빛으로 말미암아 우리의 모든 심령이 그리고 우리 모든 육신이 다시금 새로워지는 생명을 누리는 이 새벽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그 주님의 이름을 찬양하며 경배하며 이 시간 함께 기도하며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주님, 주님을 찬양합니다. 참 빛으로 우리 가운데 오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경배합니다. 오늘 우리 사랑하는 성도들, 우리 모두의 심령에 이 빛으로 임하여 주셔서 우리 마음에 슬픔이 떠나여 기쁨이 되게 하시고, 두려움이 떠나고 평안이 되게 하시고, 절망이 변하여 소망으로 충만해지는 은혜 위에 은혜를 충만하게 받아 누리는 이 새벽이 되게 도와주시고, 앞으로 평생 우리의 인생의 경로 가운데 항상 이 빛 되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경배하며 찬양하며 걸어감으로 우리의 모든 평생의 삶에 예수 그리스도의 생명과 진리와 은혜를 충만하게 누리는 하나님의 자녀들이 다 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우리 모두가 이 얼어붙은 사망의 땅에서 예수 그리스도의 빛을 증언하는 세례 요한의 삶을 살아가기를 원합니다. 이 예수 그리스도를 증언하는, 이 예수 그리스도를 드러내는, 이 예수 그리스도를 비추는 그런 세례 요한의 사명으로 우리가 이 땅을 살아가게 도와주시어서 주님, 이 땅에 예수 그리스도의 생명의 빛이 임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합니다. 아멘.